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수고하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네.
자, 어느 종목이세요?
반갑습니다. KEC,
K.
EC,
아, KEC 사셨어요?
네,
매수가 비중은요?
1680원에 25% 낮았습니다.
아, 이것도 좀 오래되셨나요? 최근에 사셨나요?
최근에, 네,
아, 최근에 사셨어요? 이렇게 막 움직이길래?
네, 며칠 전에 했어요. 네,
아, 이쪽도 이제 전기차하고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엮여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게 가전 산업이라고 하죠.
네, 네, 네,
트랜지스터 이쪽이 주 메인인데 최근에 많이 움직임이 보였어요. 이제 바닥에서 움직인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하니까 시간과의 싸움.
네,
시간과의 싸움을 하는 종목이 이제 바닥 잡고 올라온 종목이라 조금 더 이렇게 쫙 끌고 가는 건 어떨까요?
네, 네. 이제 우리 저 전문가님 말씀대로 해볼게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이거 괜히 사신 때는 어떻게 사신 거예요?
네네.
누가 추천해 줬어요?
추천한 게 보다도 방송에서 많이 듣고 이제 밑에 다지고 올라온다 해서 좀 타봤는데, 네,
네. 네. 아, 이런 종목들은 이게 전력 반도체 쪽이에요.
네,
그래서 이 모멘텀을 많이 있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던 거는 이게 실적 베이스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레벨업이 돼요.
그렇지,
4,000원에서 얼마까지 빠졌었냐면 1,200원까지 빠졌던 종목이에요. 근데 이런 종목들은 좀 더 끌고 가도 돼요.
네, 네,
아, 끌고 갈 때 어디까지 끌고 가냐라고 했을 때는 1,900원까지 끌고 가면 1,900원 라인에 팔 수가 있어요.
네.
여기는 저항대라 그러거든요. 이 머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이 라인까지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머리대까지는 종목을 끌고 가는 전략을 쓰시고요. 이런 종목 급등락이 많아요. 급등락이 많기 때문에 이 가격 온다 그러면 계속 보지 못하시는 분이죠?
이제 많이 볼 수 있어요.
아, 볼 수 있어요? 그러면
이제 얼마 가격이면은 대놓으면 되는 거고, 손절을 1,500원으로 보고 있는데,
네. 네네, 맞아요. 손절하시게요, 이거요?
아니, 손절을 안 하는데, 손절가를 그렇게 보시라고 그러더라고요.
예, 손절하지 마세요. 아, 이 TV에서 그랬다고요?
네,
굳이 이거는, 이 자리는 밀리는 것보다는 위쪽으로 탁 튀어 올랐을 때 매도하는 게 나아요. 그렇기 때문에 1,800원에서 1,900원 오면 매도 치고 나오고요.
네, 네,
그다음에 이제 밀린다라고 했을 때 1,500원이 갔다 그래도 이 거래가 있잖아요. 이 거래가 줄으면서 빠졌던 거는 다시 한번 레벨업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1,800원에서 1,850원까지 홀딩하고 가세요.
네, 네.
네, 건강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